자, 자유의 날개 8번째 미션 정글의 법칙. 자, 요게 좀 아무래도 초반에 하기에는 난이도가 좀 많이 빡센 편인데요. 자, 어떤 미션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속하세요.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일단 일꾼부터 하나 얹어주시고, 자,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일꾼을 여기 요 왼쪽에 하나 보내주세요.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병영 하나 올려주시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영에 반응로 하나, 그 다음에 전형을 하나 더.
테라진이 있는 곳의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자, 일꾼 하나 더 뽑아주시고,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건설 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자, 이제 여기 올라오자마자, 자, 병영에서 골리앗을 일단 하나 뽑아주시고요. 아, 골리앗이래. 해병을 일단 둘을 얹어주시고요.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서 또 하나 병영이 완성됐으면 가스를 이제 캐기 시작합니다.
가까운 사령부로 가져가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계속하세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하나 테라진 가스 하나를 일단 날로 먹고요.
첫 번째 통을 확보했고.
무슨 일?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그리고 미네랄 50과, 가스 50과 미네랄 70을 찍자마자 또 의무관 하나 바로 올려주시고, 자, 여기다 또 건설 로봇 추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 또 건설 로봇을 하나, 아, 건설 로봇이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무관을
건설로봇
의사가
하나 또 추가해
준비 완료.
왔습니다.
주시고요.
안쪽. 후방 지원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자, 그리고 또 100 찾아마자 보급고 하나를 얹어주세요. 자, 일단 요거는 빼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 행성은 달다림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숨결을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아이고, 병력들이 이게 괜찮을라 모르겠네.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자, 일단 3분이 일단 지나면 이렇게 탈다림이 이제 플레이어인 본인한테 시비를 이제 걸기 시작하죠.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러쉬가 들어오는데 요거는 이렇게 막아줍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 질럿들이 생각보다 멍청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보내서, 자, 바로 요 위치에다가 봉인을 저지하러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맡겨만 주시지.
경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
자, 일단 일꾼 점사해 주시고, 자, 추적자 잡아주시고, 자, 저기서 무서운 거는 일단 초반에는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추적자를 먼저 잡으시면 되는데, 나중에 되면은 공허포격기나
명령 받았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공허포격기부터 시작해서 거신이라든가 이런 게 막 별의별 게 다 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끔가다 막 스톰이 올 때도 있고요. 자, 프로토스를 막아라. 자, 탈다림 제단을 봉인하는 탐사정과 호위병력을 급습하십시오. 자, 나중 되면 저 호위병력들이 무지하게 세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병력을 모으고요. 자, 그리고 왜 테라진 안 캐냐고, 지금 테라진을 안 캐냐고 하는 수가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테라진을 캐는 주기가 엄청 짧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테라진을 캐는 것보다는 테라진을 봉인하는 걸 저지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일단은 초반에 플레이를 하시는 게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무슨 일이죠?
자, 또 시작하자마자 또 이게 인구수가 또 금방 차기 때문에 보급고를 빨리빨리 지어주셔야 되고요.
예, 알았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또 아마 요 위치에 아마
의사가 왔습니다.
골리앗 가동.
봉인이 곧 있으면 올 거예요.
무선 교신기 가동.
자, 일단은 내버려 뒀다가, 자, 바로 봉인이 오면은, 자, 이제 가면
안 좋.
경고.
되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자, 가면서 요거 하나 날로 먹어주시고,
알았습니다. 감 잡았.
자, 이제 상대를 하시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일단 추적자부터 먼저 잡아주시고, 또 추적자, 그 다음에 알아서 잡아주세요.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일꾼. 자, 일꾼을 잡는 건 나중에 좀 이렇게 밀린다 싶거나 이러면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일꾼부터 빨리 점사를 해서 잡으셔야 됩니다.
뭔 일 있어요?
안 그러면은 막아야 될 봉인에 봉인을 내버려두는 꼴이 돼버리니까,
뭐?
자, 되도록이면 일꾼 점사를 먼저 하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자, 일단은 이병력 체제로 이제 계속 가다가 아마 이제 곧 있으면 러쉬를 아마 들어올 텐데, 자, 이제 들어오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일단 추적자부터 먼저, 그 다음에 저쪽이 잡아주시고, 자, 잡자마자 그 다음에
다음은 누구니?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기로 뜁니다. 자, 이제 여기로 지금 봉인을 하러 오기 때문에 여기로 지금 이제 바로 뜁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자, 저 보이죠?
기다리고 있었어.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공허포격기부터 먼저 점사해 주시고요.
빨리 빨리.
자, 추적자 점사,
이번엔 확실하게. 이번
전투기 점사, 그 다음에 일꾼 마무리로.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자, 지금 의무관이 지금 많이 다쳤기 때문에 의무관을 지금 좀 늘려서,
자, 다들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고, 또 보급고가 없구나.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가서 여기를 또 패주십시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
자, 이 병력으로도 충분히 여기는 잡을 수가 있어요.
자, 다들. 야, 빨리 빨리.
자, 일단 공허포격기 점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포톤 캐논 점사, 그 다음에 pylon 점사, 그 다음에 추적자는 알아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적자는 별거 아니에요.
기다리고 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이제 여기까지는 일단 팼는데, 자, 이제 또 여기 봉인하러 오니까 또 여기 봉인을 저지하러 또 옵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다음은 누구니?
자, 여기도 병력이 별로 없죠?
기대하고 있.
자, 일단 추적자 점사, 추적자 점사, 그 다음에 일꾼 점사.
알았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자, 그리고 여기 온 김에 요 옆에도 지금 공허포격기랑 병력 있죠?
출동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일단 알아서 잡아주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일단 스톰이 흡수난사하면 요놈부터 먼저 잡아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자, 그리고 자원을 조금 모아서 저기다가 이제 멀티를 하러 갈 겁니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저 스톰의 주의를 많이 하셔야 돼요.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갑니다.
자, 이 멀티 활성화가 되고 여기 좌중간 여기 세 군데와 여기 우측이 두 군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일단은 사수를 하셔야 됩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테라진 재단 봉인하러 가고 있는데, 자, 한번 뚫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보통은 뚫으면 안 돼요.
자, 저렇게 막 거신들도 나오기 때문에 일단 거신 일단 1.4 해주시고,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물론이죠.
자, 일단 여기 1.4, 그 다음에 일꾼 1.4, 공원포격기 1.4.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들
자, 일단 봉인을 일단 여기까지 시도는 일단 막았는데, 자, 보통은 원래 저기까지는 지금 가기가 좀 힘들어요.
출동 준비 완료.
지금 이 병력도 지금 많이 손실이 됐는데, 자, 일단 깔자마자 바로 행성요새 바로 올려주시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자, 일단 바로 의무관 여기다 보내시고, 자, 지금 병력 손실이 좀 많이 큰 편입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지금 빨리 병력을 충원을 해야 돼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자, 빨리 빨리. 앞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 소규모 병력으로 일단 어떻게든 막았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리고 행성요새 짓자마자 바로 일꾼 또 뽑아주시고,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자, 또 시도 때도 없이 또 지금
계속하라. 작전.
자, 다들 들었지?
봉인을 하러 가고 있죠 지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또 여기다 보내시고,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일단 여기까지는 일단 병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잡으실 수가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우주관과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좌측 세 군데는 어떻게 해서든 지키셔야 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일단 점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공원포격기 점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좋았어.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원이 버려질 테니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번 해볼까? 재밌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 여기 또 있었네요.
자, 다들 들었지?
아이고.
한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니?
출동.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그리고 이렇게 완료가 되었으면 또 여기다가
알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터렛을 한 3개 정도만 까세요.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자, 저기 지금 봉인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병력으로 지금 갔다가는 병력이 아주 떼벌사망하기 쉽기 때문에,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이 병력은 일단 내버려 두시는 게 낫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자, 그리고 이제 방어 업그레이드도 찍어주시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지금 이제 제단이 하나가 봉인이 됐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갑니다. 간다고요.
자, 그리고 골리앗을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몸빵이라도 시키게 소규모로 그냥 한 개씩 뽑아주셔야 됩니다.
건설로봇
자, 그리고 이제 한 두 마리를 빼서, 안 되겠네요. 자, 일단 여기를 지키기 위해, 자, 일단 병력을 여기다가 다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결을 시키십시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 두 군데를 지금 봉인을 하고 있는데,
간다고요.
자, 저 두 군데 중에서 아래쪽은 패셔야 되는데 위쪽은 일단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절 뭘로 보십니까? 다음은 누구니?
자, 일단 여기까지는 팼기 때문에, 자, 일단 일꾼 점사, 공업포격기 점사, 다시 공업포격기 점사, 자, 그 다음에 추적자, 다시 추적자,
맡겨만 주시지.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오늘 딱 걸렸어.
그 다음에 이쪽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됐습니다.
실시.
자, 일단 두 개가 지금 봉인이 됐는데, 자, 그리고 요렇게
계속하세요. 예.
출동 준비 완료.
두 군데에다가, 자, 이제 테라진을 캐러 가볼게요.
다음은 누구니? 절 뭘로 보십니까?
자, 이제 자원이 어느 정도 이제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니까, 자, 이제 barrack을 확확 늘려주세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자, 여기도 하나, 아이고, 여기도 하나 캐시고, 여기도 하나 캐시고, 자, 그리고 본진에서 한 마리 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와서 여기도 하나 캐입니다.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경고.
자, 저 제단도 그냥 봉인하게 냅두세요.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저 봉인한 동안 저는 3개를 캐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
창조의 숨결을 훔쳐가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막을 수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일단 이 병력 이쪽으로 조금만 끌고, 자, 다시.
사이니츠, 잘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다음은
망할 탈다린 놈들.
자, 일단 그리고 저기 지금 공격하고 가고 있죠.
저것들이 자꾸 제단을 봉인해서 이를 방해하는군요.
자, 이제 여기를 또 뚫어줍니다.
병력을 보낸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부족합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이제 반 이상 모았군.
자, 이제 지금 여기가 제단 봉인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자, 여기 9시 보시면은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다들 들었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기에 자,
절 뭘로 보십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고대물품 있죠. 자, 여기 질럿 3개 지키고 있는 거 해서 잡아주시고요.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지금 또 제단 봉인을 하고 있는데, 자,
기다렸습니다.
경고.
저기도 일단은 내버려 두세요. 멉니다, 되게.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리로 와서,
좋습니다.
뭔 일 있어요?
자, 빨리 빨리.
자, 여기 또 캐러 옵니다.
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예, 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하나 또 캐고, 자, 또 하나 또 캐고.
네.
골리앗 가도.
야, 캐라고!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
보급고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가자.
지원 바란다.
맡겨만 주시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병력이 지금 분산이 됐기 때문에 잡기가 좀 쉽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경고.
간다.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당신들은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두 번 더 모으면 끝입니다.
자, 저것도 그냥 봉인하든지 말든지 그냥 내버려 두세요.
오늘 딱 걸렸어. 후방 지원 대기.
자, 그리고 또,
계속하세요.
터렛 또 3개 또 지어주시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자, 일단 행성 요새가 일단 지상 유닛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탈다림 놈들을 방해해야 돼. 이미 제단을 5개나 봉인했다.
뭐 벙커를 따로 짓거나 할 필요는 일단 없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그리고 병력도 충원을 해주시고, 자, 심심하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전쟁관과 망치경호대 또 뽑아주시고요.
긴장 풀자고 친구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경고.
자, 일단 여기 봉인을 또 저지하러 또 옵니다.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골리앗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라 작전상.
제왕 믿으시.
어허이, 이런 마린들 다 죽었어.
움직여 볼까? 아이고, 나 죽네.
뭐 이러면 어쩔 수 없죠. 여기로 끄는 수밖에.
시간 낭비 마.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시스템 작동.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아, 참 애지간히도 봉인해야 되네 정말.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자, 그래도 일단 거신은 없으니, 거신 저거 한 마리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골리앗 가동.
나름대로 뭐 잡기는 좀 어느 정도 편할 겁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일단 이렇게 잡아주시고, 요 소개팅부터 1.4, 그 다음에 거신 1.4. 자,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잡으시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마린과 의무관을 계속 뽑아가면서요.
시스템 작동 중.
이렇게 병력을 모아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붙어볼까, 애송이? 알았습니다.
자, 이제 어느 쪽이야?
갑니다. 간다고요.
이제 2시 쪽에
감 잡았어. 다음은 누구니?
보시면은 여기 또 고대 물품이 하나가 있죠.
갑니다. 간다고요.
계속하세요.
자, 빨리 빨리.
아이고, 나 죽네.
자, 여기를 또 털어서 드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이죠. 출동 좀.
다들 들었? 갑니다. 간다고요.
자, 일단 또 여기서 병력이 나와서 귀찮게 하니까 일단 털으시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렇게 드시면은, 자, 연구 점수 완료입니다.
자, 다들 들었지? 좋았어. 출동 준비 완료. 남은 누구니?
경고.
자, 그리고 또 요리로 가서 봉인을 막아주시고요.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자, 아니면 지금 의무관이 없기 때문에, 의무관이 없으니까 그냥 봉인하라고 냅두시고, 자, 이제 여기 하나 있는, 아이고 씨, 거진 대부분 다 봉인했네.
후방 지원 대기 중.
큰일이군. 탈다림이 테라진을 하나라도 더 봉인하면 우리가 캘 게 없어진다고.
자, 이제 여기를 지키러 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이제 하나만 캐면 끝나죠.
긴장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제멋대로 구는 테란 녀석들을 막아라. 모두 처치해라.
자, 다들 들었지?
의사가 왔습니다.
자,
드디어 시작이군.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출동 준비 완료.
자, 일단 뭐 저 정도 병력은 그냥 이렇게 막을 수 있죠.
광맥이
자, 이제 일꾼만 살아서 도망가면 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오, 야야야, 어디가? 자, 이제 여기로 가면 됩니다. 이제 병력들 다 죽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제 미션은 끝났으니.
의사가 왔습니다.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
자, 일단 미션은 어떻게든 끝냈는데, 아주 그냥, 자, 봉인된 테라진 성소 6개. 하나만 더 봉인됐으면은 게임 끝난 거였는데. 자, 일단 어쨌든, 요게 보통 난이도 어려운 난이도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는데, 아주 어려움에서는 요렇게 봉인 저지가 엄청나게 빠른 데다가 그 호위 병력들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일단 병력 관리를 아주 잘 해주셔야 된다는 저기 방법이 있습니다. 자, 뭐 업적을 뭐 못 노린다는 정도까지는 아닌데 제 실력으로는 좀 어렵긴 하네요. 자, 어찌됐든, 자, 이제 다음 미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